아, 이제 뒷코스를 타느냐, 아니면 독수리봉을 가느냐. 사단지에서 왼쪽으로 전망대 반대쪽으로 해갖고 올라오다 보면은 한 백오십 미터 올라오면 옆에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하면 이제 독수리봉 하는 길에 초입 지점 열심히 끌바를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런 끌바 구간이 아, 많이 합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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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옛격 솔솔. Wow. 오! 오! 오, 이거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씨. 오! 오! 통제가 안 돼. <laughs> 아, 씨. 아, 그래, 타보자. 호차. Wow. Wow. 아. 아, 씨, 이게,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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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장사는 이 기분에 오는 것 같아요, 이 기분에. 아, 여기 기억납니까? 아, 야, 이거 자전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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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뼈도 못 추려. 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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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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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끌바에서 될 구간이 아니야. 아, 아.
안장멜바 들어갑니다. 안장멜바. 기술 들어갔습니다. 기술. 자전거를 타고 오는 사람이 돼야지. 아, 여기서, 여기서부터라도. 아, 보이십니까? 독수리봉? 아, 독수리봉까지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 찐! 과연 길이 어떻게 변했을지. 어? 야, 씨. 야, 이 정도면 가야지. 사던 가락이 있지. 오! 오, 잭나이프 조심. 가겠습니다. 오! 이건, 이거 뭐냐? 오! 타이어 소리. 길이. 어, 그래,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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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끄러져 가는 코스 좋아. 오! 어, 예. 어, 예. 어, 예. 그래, 그래. 이 길 맞네, 이 길 맞아. 옛날에, 어? 질질 했던. 오! 오, 어, 뒷바퀴 계속 끌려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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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아하. 아우, 이런 맛이야, 여기는. 오! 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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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사랑, 사랑. 항상 먼저 양보를. 안녕하세요. 네, 천천히 올라오세요.
여기 지금 타고 내려가세요?
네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오, 오, 과도한 웨이트 백, 과도한 웨이트 백. 우후후, 우후후. 야, 여기 속도 가면 죽는 겨, 그냥. 어, 전방, 전방, 조심. 오, 오, 셔트. 오, 잭나이프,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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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십칠 인치면 지금 똥꼬에 닿고 있는 <laughs> 엉덩이가, 어, 과도한 웨, 오, 과도한 웨이트 백, 과도한 웨이트 백, 어, 과도한 웨이트 백 안 하면 여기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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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으로 탔었는데, 옛날에. 어. 자, 브레이크를 놓을 틈이 없는. 아, 이러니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달지. 아우, 우. 야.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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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차, 예, 예, 오, 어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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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오이씨, 오, 미친다. 아, 예전에 갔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이 길이 맞아. 여기서 벌써였던 기억이 나거든. 자, 바깥으로 꺾어서, 아, 가보자. 뭐, 이 정도 밑에는 뭐, 험하지 않아요? 오, 앞바퀴. 야, 이거 앞바퀴 밀면, 이거, 장난 없다, 장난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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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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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어, 예. 자, 유명한 사람들은 알 겁니다, 여기. 아, 환상의, 그, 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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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미친다, 미쳐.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일감, 어. 아, 예. 어, 예. 자, 가보자. 어, 아, 뭐야, 길이. 미끄러지 좀 할게. 어, 가봅니다. 오, 씨. 오, 씨. 오, 씨. 오, 씨. 오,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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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어, 아, 어, 예. 오, 예. 아, 브레이크 하도 잡아갖고 손이 아파, 손이 아파. 아, 여기는 또 어떻게 갔었더라. 이쪽으로. 세상에, 세상에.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위험하죠. 위험해, 위험해. 내가 봐도 위험해. 어우, 씨. 오, 이 그렇게 어쩔 거야. 아. 오, 어, 어, 왜 이렇게 과다한 냄새. Oh my god. 야, 이게 씨. 어. 야, 얘를 일리 갔었어, 일리 갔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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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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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거의 다 온 것 같아, 이제. 여기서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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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미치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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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이제 힘든 거 다 끝난 거. 아, 아, 좋아. 야, 이 정도면 해도 꽃길이다. 돌탱이길로. 아, 오, 예. 안녕하세요. 우! 야.